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 제오 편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행할 도시는 아테네입니다. 영상 속 설명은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 책 오십삼 쪽에서 육십이 쪽에 나오는 내용을 참고하였고, 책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베레아를 떠난 바울이 다음으로 향한 곳은 아테네였습니다. 고대 아테네는 강력한 도시국가로 예술, 학문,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플라톤의 아카데미아와 아리스토텔레스의 루케이온도 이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소크라테스, 페리클레스, 소포클레스 등 고대 세계의 위대한 인물들을 배출하며 서구 문명의 요람이자 민주주의의 고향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아테네에는 고대 유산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고대 기념물과 예술작품이 남아있으며 서양 초기 문명의 기념비적 건축물로 꼽히는 아크로폴리스와 파르테논 신전이 그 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 속 바울은 아테네의 수많은 우상을 보고 격분합니다. 그는 회당에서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예배자들과 토론을 벌이며 예수님과 부활을 전했습니다. 바울과 논쟁을 벌이던 아테네 사람들은 그를 아레오바고 법정으로 데려가 바울의 교훈을 듣고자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법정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많습니다. 내가 다니면서 여러분이 예배하는 대상들을 살펴보는 가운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예배하는 그 대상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을 때에 더러는 비웃었으나 더러는 이 일에 관해서 당신의 말을 다시 듣고 싶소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바울은 그들을 떠났다. 그러나 몇몇 사람은 바울 편에 가담하여 신자가 되었다. 그 가운데에는 아레오바고 법정의 판사인 디오누시오도 있었고 다마리라는 부인도 있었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자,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배를 타고 아테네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아테네에 있는 도시들을 쭉 여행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보이는 파르테논 신전도 올라가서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어, 아테네 시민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바울이 했던 설교는 대부분 회당이나 기독교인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는데 이곳은 기독교인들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바울이 설교를 합니다. 바울의 메시지는 여러분을 자세히 보니까 이름도 모르는 신까지 섬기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이름 없는 신 중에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라고 하면서 바울이 설교합니다. 이 설교문을 이렇게 히브리어로 다, 어, 적어 놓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아레오바고 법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테네에 방문하면 파르테논 신전도 다른 많은 신전도 보시겠지만 제일 중요하게 와서 함께 기도하고 봐야 될 곳은 아레오바고 법정이고, 여기 언덕에 조금 올라가면 도시가 다 보입니다. 신전이. 이 신전을 보면서 바울이 어떻게 메시지를 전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레오바고는 약 백오십 년 전 소크라테스가 배심원 앞에서 자신을 변호했던 장소로 바울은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이방인들에게 기독교를 소개합니다. 바울의 사역을 통해 선교가 항상 가시적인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과정, 그것 자체가 그리스도인들의 의미 있는 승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테네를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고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